우리 안 맞는 것 같아. 헤어져.
진심이야?
잘 있어.
대학교 CC부터 시작해 입사까지 8년을 사귀었던 우리. 오늘 헤어졌다. 도대체 왜 헤어졌는지 이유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잠깐만, 혜선아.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그 이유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정말 모르겠어?
진짜 모르겠다니까? 짠! 우리 회사 차인데 너랑 드라이브 하려고 가지고 왔지.
회사차 이렇게 막 써도 돼?
뭐 어때? 안 걸리면 그만이야. 우리 회사랑 거래하는 음식점인데 마음껏 먹어.
오빠 그냥 내가 다른 데서 살게. 가자.
아, 왜 이래? 절약해서 결혼자금 마련하자며. 다 우리 좋자고 하는 거야.
아, 왜 이래 진짜.
짠!
뭐야, 이 시간 웬일이야? 오늘 휴가야?
아니, 출장 갔다가 복귀하면 되니까 너 만나러 왔지.
저 왜 그래 진짜. 얼른 들어가 회사. 지금 업무 시간이잖아. 직장을 다니면서부터 변하기 시작했어. 학창시절의 순수함은 사라졌고 회사의 공용재산을 마치 네 재산인 것처럼 마음껏 쓰고 있잖아. 내가 몇 번 말했지. 그러지 말라고. 사적인 용도로 쓰지 말라고. 정신 못 차리는 너를 보면서 내가 어떻게 평생 좋은 아빠, 좋은 남편으로서 믿고 살 수 있을까? 아니야, 너는 그럴 자격 없어.
혜선아, 야, 혜선! 청렴이 뭔데? 어떻게 하는 건데? 청렴노사? 한번 들어가 볼까?
오, 온다 온다 내 마음속에 청렴.
저 사람이 청렴도사인가?
왔는가? 네, 자네가 올 줄 알고 있었네. 어디 보자. 청렴 때문에 여자친구하고 헤어졌구만 그래. <laughs>
어떻게 하셨어요? 제발 청렴해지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
자네 앞에 책이 하나 있을 거야. 그 책을 가져가. 그 책이 자네를 청렴하게 만들어줄 거야.
청렴백서? 그래, 내가 반드시 달라진다. 청렴한 내가 되고 말겠어. 청렴백서 1. 부적절한 법인카드 사용 금지.
안재현 대리!
네.
법인카드 좀 줘봐.
어디 있으시게요?
아, 오늘 가족 모임 있는데 아빠 유심 좀 세우고.
법인카드 무단 사용 안 됩니다. 절대로. 청렴백서 2. 인사청탁 금지.
안대리, 아버지 고향 친구가 우리 회사 사장이라며? 나 이번에 승진 대상인 거 알지? 어떻게 말 좀 해드리면 안 될까?
이런 인사청탁 들어드릴 수 없습니다. 절대로. 청렴백서 3. 회사 물품의 사적 사용 금지.
안대리, 컴퓨터 하나 없어? 우리 아들이 뭐 필요해서 그러는데 폐기된 거라도 하나 좀 줘봐.
회사 물품은 사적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절대로. 청렴백서 4. 업무시간 내 여가활동 금지. 수장님, 출장 가시죠.
안대리, 오늘 본장이 안 계시잖아. 우리 출장하지 말고 당거 치러 갈까?
업무시간 내 여가활동 안 됩니다. 절대로. 청렴백서 5. 부당한 업무지시 금지.
안대리? 이번 주말에 뭐 하는가?
집에서 쉽니다.
오, 그래, 잘 됐네. 이번 주말에 우리 집 이사하는데 도와줄 수 있을까?
부당한 업무 지시 안 됩니다. 절대로. 청렴백서 6. 개인 차량의 차량 유지비 사용 금지.
안대리, 이번 달에 세차비 남지? 내 차 좀 부탁해.
개인 차량의 회사 돈 사용 안 됩니다. 절대로. 그렇게 난 청렴백서의 내용대로 청렴하게 살아왔다. 그리고 1년이 지났다.
혜선 씨, 이거 봐봐. 이거 혜선 씨 전 남자친구 아니야?
어? 뭐지?
이거 올해 청년 우수 직원으로 선정됐대.
그럴 리가.
대박.
뭐지?
잘 지냈어?
나야 뭐. 너도 잘 지냈어?
나 헤어지고 많이 반성했어. 과거에 내 자신을 돌아봤고 많이 변하려고 노력했어. 아직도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너에게 당당하고 부끄럽지 않은 남자친구, 아니 남편이 될 거야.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?
그래, 나도 좋아.
그리고 나는 혜선이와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았다. 만약 내가 청렴해지지 않았다면 이런 행복을 누릴 수 없었을 것이다. 앞으로도 청렴한 삶을 살며 떳떳하고 부끄럽지 않은 남편, 아버지가 되어야겠다.
여러분, 그남자그여자의 청렴 이야기 잘 보셨나요? 진정하고 청렴한 행동으로 사랑을 되찾고 행복한 가정을 꾸린다는 내용의 영상이었습니다. 이처럼 인생을 살아가는데 청렴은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. 그럼 우리 한국국토정보공사는 이러한 청렴을 실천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? 한국국토정보공사에서는 청렴 소식과 청렴 상식을 알려주는 청렴 메아리 제도와 공사의 청렴 현황을 파악할 수 있는 청렴 신호등, 그리고 반부패 청렴 워크숍, 청렴 공모전, 청렴 교육 등 임직원들의 청렴을 높이기 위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청렴을 위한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 청렴한 여러분과 나아가 청렴한 한국국토정보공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청렴을 위한 한 걸음 함께 내딛어 보실까요?